안녕하세요. 진달래 약사입니다. 어, 오늘은 노래를 하나 불러드릴게요. 제가 대학교 때 좋아했던 민중가요인데 최근에 다시 듣고 좋아하게 된 노래입니다. 제목은 어, 꽃다지의 민들레처럼. 민들레 꽃처럼 살아야 한다. 내 가슴에 새긴 불타는 투혼, 무수한 발길에 짓밟힌데도 민들레처럼 모질고 모진이 생존의 땅에 내가 가야 할 저 투쟁의 길에 온몸 부딪히며 살아야 한다. 민들레처럼 특별하지 않을지라도 결코 빛나지 않을지라도 흔하고 너른 들풀과 어우러져 거침없이 피어나는 민들레, 아 민들레, 뜨거운 가슴 수천 수백의 꽃씨가 되어 아 해방의 봄을 부른다. 민들레의 투혼으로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부르겠습니다.